안녕하세요. 표 받으려면 여기서 하는 거 맞나요?
네네. 가방 맡기실 거 있으세요?
아니요.
멘트 안 올라왔어요.
이거 편도죠. 올 때 또 하나 뽑아야 되는 거죠?
가셔서.
아, 네, 거기서? 네, 감사합니다.
네, 들고 타세요. 네, 가세요.
수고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간사이에 도착을 했는데 이쪽이 맞나? 이거 바꾸는 거 여기 맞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Next train is six four zero five.
어? これが一番早いですか？えー？あー、はいはいはい。
いち名様ですね。いち名 one ticket。
はいはい。
ごじごふん、さん号車でさんじゅういちばんです。
あー、はい。どちらですか？
オレンジのゲートから入ってください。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뭐야, 이쪽이라더만. 아, 저거구나. あの、すみません。これはこちらですか？こちら、こち、こちらですか？
こちらです。
あ、はい。
まだ先です。じゅうろくじ。
あ、どこに？
もう一個隣、もう一個隣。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미 차가 와 있네. あの、すみません。これがこ、こっちですか？
あ、ラビードの、ラビード。
はい、ラピートはこちら。
ラビードごですわ。じゅうろくじごふん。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냥 들어와 버렸네, 내가. 실수했네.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 저게 이제 내가 타야 될 난바행 라피트 열차. 지금이 세 시 오십육 분인데 네 시 오 분 차니까는 좀 기다려봤다가 타야지. <laughs> 아닐 수도 있으니까.
ください。車内のご案内をいたします。
냄새가 거의 치과 냄새네, 치과 냄새. 소독을 치과약으로 하나?
Railway.
아.
This is the Rapid.
지금 난바에 도착해서 호텔 찾아서 가고 있어요. 지도를 보면은 난 오른쪽으로 계속 가야겠네. 맞겠지? <laughs> 진짜 모르겠네. 어, 이제 좀 일본에 온 것 같아. 확실히 간판이 다 일본 오니까. 그래서 어느 쪽이지? 일단 건너야겠지? 아, 저거다. 오사카 후지야 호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약을 했는데요.
네.
혹시 한 명 더 추가 가능한가요?
지금, 지금부터 추가, 추가하시면 잠시만요. 예약 먼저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 몇 박이신가요, 오늘?
일 박이요.
일 박이신가요? 네, 그러면 천육백오십 원이십니다.
네. 선생님은 한국 분이세요?
한국 사람이십니다.
아, 네.
말이 오늘에서 그렇지 지금.
물도 없네. 어, 여긴데? 카스야.
はい、ありがとう。えーっと、日本語わかります？
아, 少しはできます。
はい、どこの国から来ましたか？
えっと、梅、梅うどん。
Where from? あ、梅うどん。
あ、はい。
もう決めてきてんねんね。はい、大丈夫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게가 딱 이런 분위기예요. 진짜 일본, 일본 스타일.
です。
어.
どうぞ。はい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이게 매실, 매실장아찌? 어?
お、ありがとう、毎度。すいません、ちょっとごめん。はい、失礼。どうもどうも。ありがとう。すいません、Thank you very much. え、韓国から来ました。
はい。
はい、大好きです、みんな。
あー、すごいすごい。
うん。うん。どうぞ、わざわざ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
진짜 맛있었어. 곱창을 푹 끓인 육수에다가 그 매실장아찌 하나 넣은 거거든요. 엄청 고소한데 매실장아찌가 상큼함을 딱 더해줘서 진짜 맛있어. 한국에서 한 번도 느껴볼 수 없었던 맛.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어, 타코야키 소스とマヨネーズソースでいちにんぶんください。
何しようかな。
이게 무슨 맛인데? 이거 기본 타코야키에 마요네즈 뿌린 거. 우리나라랑 너무 다른데? 왜? 이건 봐라, 이거 이거 반죽 쳐지는 거 봐라. 덜 됐나? 우와. 뜨거워. 음. 어, 뭐 뜨거. すごいです. 아, 축제긴 축제인갑다.
오케이, すいません、あら、すいません、あら。
아, 일, 이, 삼은 이제 세트고 사 번이 기본인데 오 번은 차슈 추가, 육 번은 아마네기 추가야? 뭔데? はい。はい。
あ、すいません。これ止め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あ、カメラダメですか？
ダメです。
あ、はい、わかりました。
ダメです。
어디 갈래? 로손? 아니, 패밀리마트 한번 가보자. 아니, 그냥 갔다가 어차피 저쪽에 우리 저쪽에 호텔이니까 또 가면 되는 거야, 이거? 저게 편의점이가 로, 로손. 오. 아, すごい. 물이 오백 리터 백십육 원, 일 리터 백삼십팔 원, 이 리터 백 원. 당연히 이 리터 사야지. 이 리터가 제일 싸.
진짜로?
<laughs>
袋どうしますか？
はい?
봉투 필요하세요?
저게 뭐, 뭐냐?
아, 봉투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아.
네.
근데 난 로손은 못 들어가겠는데, 물 들고는.
持って入ってもいいんですか？
좀 친해? 어, 여기 푸딩은 좀 더 고퀄리티다. 이쁜 데 담겨있어.
똑같네요.
어, 병도 유리병 아이가.
가격도 비싸다. 가격도.
얼만데?
안 나와있네.
새끼들 푸딩은 가격을 안 매기네. <laughs> 시가가 있나?
お申し出ください。有料のレジ袋は必要です。
오, 뭔가 이뻐. 음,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인데? 푸딩 맛. 어? 지금이 몇 시지? 열두 시 오십 분. 갑자기 나와서 라면 먹으러 가네.
아, 근데 그거 안 먹으면 뭔가 후회할 것 같아. 나는 아까 먹은 그 라면도 맛있었는데 옛날에 먹었던 그 이치란의 이치란 그 맛을 못 잊겠다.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되잖아.
に名様ご案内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にかいまでお願いいたします。
난 기본, 기본, 기본. 파 많이. 차슈는 있어야지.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失礼いたします。
여기는 진한 사골 육수에다가 그냥 사골 육수 아니야. 이건 좀 돼지고기도 풀어져서 녹아있는 맛. 진짜 집집마다 다른 것 같다.
어떤데, 그래서?
맛있어. 근데 좀 고기가 살이 많이 풀어져가지고 좀 텁텁한 맛? 그런 게 좀 있네. 근데 그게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거겠지, 사람들이?
한국 돌아갈 때도 진짜 한 시간 뺏어. 아, 아까 많이 졸렸는데 지금 또 나와서 먹고 하니까 모르겠다.
한 바퀴 더 걷자 그럼. 소화시켜야 된다.